흔들리는 대덕의 입지는 연구 집중에 따른 시너지 효과를 떨어뜨려 결국 연구개발 예산이나 연구인력 낭비까지 불러옵니다. 그런데 여기엔 과학도시의 위상이 어디로 가겠냐며 안일하게 대처해온 측면도 적지 않습니다. 4차 산업시대, 넋 놓고 있기엔 시간이 없습니다. 채효진 기자입니다.
정부 출연 연구원 가운데는 아예 센터 자체가 옮겨가거나 핵심 시설이 이전한 곳도 적지 않습니다. 생명공학연구원은 충북 오창 분원에 계속 첨단 실험시설이 들어서면서 아예 본원이 옮겨갈 수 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화학연구원 안전성평가연구소와 과학기술인력개발원이 이미 전북과 오창으로 통째 옮겨갔습니다.
방심하는 틈을 타서 다른 지역에서는 토지 제공이라든가 연구 기자를 제공한다든가 이런 유인 전략으로 분원에 대한 그런 강력한 동인을 제공하고 있는데 우리 대전으로서는.
일선 연구원들도 분원에 대해 부정적입니다. 집중을 떨어뜨려 연구 기능을 약화시키고 중복시설로 예산 낭비를 가져온다는 겁니다.
모든 것들이 분산이 되면 그만큼 이제 시너지 효과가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연구소 입장, 자기가 하고 있는 연구의 입장에서도 좋아할 리가 없고요. 개인적인 여러 가지 사정에서도 당연히 싫어하겠죠.
하지만 대덕특구의 시내버스 편수도 적고 지하철에서도 철저히 배제되는 등 생활 여건이 시내보다 더 부실하다며 대전시가 무관심한 부분도 적지 않다고 밝힙니다. 연구단지와 가교 역할을 할 컨트롤타워, 지원센터가 광주와 울산엔 있지만 대전만 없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 어려운 부분 그리고 그쪽에서 바라는 애로사항들에 대한 청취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몇 가지 이제는 시범 사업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강화를 해서.
획기적인 지원 정책이 없는 한 대덕 이탈은 가속화될 수 있고 4차 산업특별시도 공염불이 될 수 있습니다. TJB 채효진입니다.